안녕하세요. 명쾌한 최원장입니다. 오래간만에 명쾌한 알러지 치료의 철학적인 배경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 초진 환자분이 알러지 치료 방법의 신빙성이 의심스럽다고 하셔서요. 궁금하다, 신기하다, 이게 정말 어떤 원리인지 이해가 안 된다 말씀하시는 분들은 많았는데 신빙성이 의심된다는 말을 들으니 제가 그 말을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해보지 않은 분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영상을 찍고 싶은데요. 그러나 문제가 있으니 명쾌한 알러지 치료의 원리가 동의보감을 비롯한 한의학적 이야기만으로는 마무리되지가 않는군요. 이야기를 거슬러서 19세기에서 20세기 의과학자들의 연구 업적부터 시작하여 명쾌한 알러지 치료의 배경 지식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자주 드리는 질문이 있습니다. 왜 대증요법을 과학이라고 말할까요? 여러분들은 단 한 번도 생각해 보신 적이 없으신가요? 머리가 아프면 두통약을 드시죠. 생리통에는 진통제를 먹고요. 속이 안 좋으면 소화제를 먹습니다. 몸이 피곤하다고 영양제를 사서 드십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아프면 약을 먹어서 치료해야 된다고 생각했던가요? 왜 약을 먹는 것이 곧 치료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을까요? 현대의학사의 길이 남은 3대 발명을 이야기하자면 백신, 항생제, 그리고 마취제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로 인해서 인류는 급성 감염성 질환과 대규모 유행성 질환에 대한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고, 상상할 수 없었던 장시간의 수술이 가능하게 됨으로써 인류의 평균 수명을 연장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러한 현대의학의 발전에 첫 발을 내디딘 것으로 평가되는 사람이 19세기 세균학의 아버지 루이 파스퇴르입니다. 그가 살균과 소독의 개념을 정립하고 광견병 백신을 연구 개발한 이후에 화학과 생리학의 발전을 교두보 삼아서 알렉산더 플레밍이 페니실린이라는 항생물질을 발견하게 됐죠. 전쟁에서 수억 명의 사람을 살릴 수 있었고 말라리아, 폐렴, 결핵, 봉와직염, 종기, 이질이나 콜레라 등등 감염질환의 공포에서 인류가 해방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것이 약물에 의존하게 된 현대의학의 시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쉽게 말해서 19세기에는 마데카솔이나 후시딘이 없다는 이유로 팔다리를 절단하거나 심하면 사망하기도 했으니 항생제와 백신, 마취제 등 약물의 발견이 얼마나 큰 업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아시듯 인류는 계속해서 자연과 인간에 대한 지식을 축적하면서 발전합니다. 과거의 진리 수준으로 받아들이던 지식도 연구가 축적되면서 논리가 뒤집히기도 하고 시대의 패러다임이 전환되면서 학문과 문화가 혁명적으로 재정립되기도 하죠. 불과 몇백 년 전까지만 해도 인류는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돈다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니까, 또 지구가 네모난 판 모양이라서 바다 저 끝에 절벽에 도달하면 폭포로 떨어져서 살아 돌아오지 못한다고들 했었습니다. 지금 그렇게 말했다가는 원시인 취급을 받을 겁니다. 지동설은 요즘의 유치원생들도 아는 과학 상식입니다. 자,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고요? 몇백 년 후에 의학계의 후손들은 21세기 의학의 현실을 보며 뭐라고 평가할까요? 대증요법으로 대표되는 21세기 현대의학이 수백 년 후에는 네모난 땅 둥근 하늘과 같은 낡은 패러다임으로 취급받지 않을까, 저는 그 말을 하는 중입니다.
대중들은 항생제의 발견, 백신, 몇 가지 만성질환의 기전과 그 치료약의 발견으로 인류의 수명이 현저하게 증가했다고 믿고 의사가 주는 대로 각종 약물을 한 주먹씩 복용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이런 현대의학이 우리를 무병장수의 신세계로 인도한다고 믿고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의학 상식으로 여겼던 지식이 진리가 아니라면 언젠가는 의학의 패러다임이 뒤바뀔 수 있습니다. 현대의학의 현실은 마치 로미오는 아는데 줄리엣은 모른다는 우스갯소리와 비슷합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은 원래 한 짝입니다. 남자와 여자, 음과 양, 위와 아래, 빛과 어둠, 안과 밖, 영과 육, 더위와 추위도 한 짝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의학과 한의학도 원래는 한 짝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파스퇴르와 베르나르도 한 짝입니다. 그런데 베르나르는 누구야 생각하실 텐데요. 파스퇴르는 다들 아시는데 베르나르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베르나르가 파스퇴르만큼 유명했더라면 현대의학이 이런 모양새로 발전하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파스퇴르 덕분에 감염으로 요절하거나 팔다리를 잘라내지 않고 노년까지 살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나 의료인들이 베르나르를 몰랐던 덕분에 환자들은 병원 쇼핑을 다닙니다. 의료보험으로 국고가 낭비되고 실손보험 사기가 판을 칩니다. 의료인은 제약회사의 하수인이 되고 의학은 자본주의 논리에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요? 파스퇴르의 질병 세균설로 시작된 의학계의 패러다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부터 이야기해보도록 합시다. 루이 파스퇴르는 인체를 기계 시스템으로 간주했습니다. 기계는 제대로 만들어졌는데 기계가 잘 작동되지 않는 것은 기계에 낀 이물질 때문입니다. 즉 인체에 미생물이 없다면 질병도 없을 거라고, 세균이 인체에 침투해서 병이 생긴 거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건강이란 질병을 일으키는 세균이 없는 상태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이 미생물을 파괴하기 위해서 항생제와 여러 화학물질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파스퇴르의 질병 세균설입니다. 이 이론은 인체를 systemic하게 계통별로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질병이 어떤 한 조직에 머물러 있고 미생물이 그 계통에서 제거되면 건강이 회복된다고 봅니다. 시스템에서 아픈 부분만 도려내서 고치고 약을 복용시키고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 없이 잘 작동되면 건강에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이 이론은 현대의학을 시스템으로 분류하게 되는 이론적 기반이 됐습니다. 따라서 감염 등의 증상 자체에 집중하며 대증요법을 쓰는 것이 당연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질병을 시스템으로 나누다 보니 심지어 의사들도 본인의 전문 분야 외에는 문외한이 되기 쉽습니다. 위장관 전문의는 부비동 감염을 치료할 수 없습니다. 비뇨기 전문의는 아토피 환자에게 아무 말도 할 수 없고요. 각 과별로 전문의가 넘쳐나기는 하는데 환자는 본인의 총체적인 건강 문제를 놓고 전반적으로 상담을 받을 곳이 없습니다. 자, 이제 클로드 베르나르 이야기를 해봅니다. 베르나르는 내부 환경설을 주장한 실험생리학의 창시자입니다. 베르나르는 루이 파스퇴르와 같은 나라 프랑스에서 태어나서 동시대를 살았던 생리학자입니다. 둘이 막역한 친구였다는 말도 있는데 두 사람은 질병의 원인과 치료에 대한 패러다임이 전혀 달라서 많은 설전을 하며 논쟁이 심했다고 합니다. 베르나르는 파스퇴르와는 달리 인체를 시스템으로 쪼개지 않고 전체적이고 전일적 관점으로 접근했습니다.
또 신체의 내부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했죠. 미생물은 언제나 그렇듯이 어디에나 존재하는데 어떤 세균이 병을 일으키기 이전에 인체 내부 환경이 병이 생기기 좋은 환경이 되고 그렇게 인체의 균형이 깨져서 허약해지거나 장애가 생긴 후에 신체 내부에 정상적으로 존재했던 미생물이나 세균이 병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라는 이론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클로드 베르나르는 내분비라는 단어를 처음 사용한 과학자입니다. 인체는 내분비 물질의 복잡한 조절 기전에 의해서 내부 환경을 조절하며 그 수치는 아주 제한된 범위 내에 존재해야 합니다. 인체 내부 환경의 항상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베르나르의 내부 환경설은 우리 생각에는 당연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신체의 내부 환경이 불균형해지면 면역이 떨어지고 병이 악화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알츠하이머나 치매 등의 퇴행성 질환이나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의 대사성 질환이 악화되는 것은 신체의 내분비의 균형이 깨진 것에 기인합니다. 내부 환경이 불안정해졌기 때문에 멀쩡히 인체 내에 존재하던 세균과 박테리아가 면역계를 공격하고 그로 인해 질병이 2차적으로 악화되죠. 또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환경에 살아도 누구는 아프고 누구는 괜찮습니다. 독감이 유행하는데 같은 공간에 지내도 누구는 독감에 걸리고 누구는 독감에 걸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들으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말인데 19세기의 분위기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흥미있는 것이 있으니 파스퇴르가 임종시에 베르나르가 옳았다, 미생물은 아무것도 아니다, 내부 환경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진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유언을 했던지 말든지 19세기의 분위기는 파스퇴르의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일단 파스퇴르는 나폴레옹 3세의 협력자로 친분이 깊었다고 합니다. 파스퇴르가 정치적 성향이 강하고 권위 있는 학자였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파스퇴르의 세균 박멸에 대한 신념은 정치 철학에도 자주 나타나고는 합니다. 황제에 대항하는 군중을 세균에 비유하곤 했거든요. 파스퇴르는 각각의 세균에 대한 올바른 치료법을 발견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경찰국가의 통제 철학을 민중에게 대입하는 데 의학적 지식을 사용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질병에 대한 환원주의적, 기계적 사고방식이 자주 드러납니다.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국가의 통제 책임을 주고 개인의 책임과 권리는 박탈하는 방식입니다. 1800년대의 이야기인데 어쩐지 낯설지가 않죠. 맞습니다. 현재의 감염병 관리 수칙, 백신 접종 체계, 건강검진 시스템 등등이 파스퇴르의 철학과 맞닿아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현대의 역사는 파스퇴르를 기억합니다. 역사적 인물 중 가장 위대한 사람을 뽑는 투표에서 프랑스 국민들은 파스퇴르를 선택했습니다. 의사보다 더 많은 생명을 구한 과학자로 말이죠. 베르나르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인체의 내부 환경이 중요하다는 말이 뭐 어쩌라는 말인지 1800년대 사람들이 제대로 이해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인체의 항상성과 내분비 시스템을 조율할 영양과 운동, 스트레스, 수면의 역할 등은 19세기 그 당시에는 의학적으로 정립되지 않았던 개념입니다. 혹시나 베르나르의 학설이 업자들에게 돈을 많이 벌어다 줬다면 역사가 바뀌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파스퇴르의 승리입니다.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약은 돈이 됩니다. 제약사가 글로벌 기업 탑 50에 제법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각각의 병균에 맞는 항생제를 개발하거나 병원체에 맞는 백신을 개발하고 보급하는 것은 정부의 개입과 맞물려서 지금까지도 엄청난 현금 흐름을 동반합니다.
코로나19 팬데믹 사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도 특정 백신을 국민에게 무료로 접종하고 그 비용을 국가 정부 예산에서 지출하기도 합니다. 의료계와 제약회사는 국민들에게 백신 접종만 잘 강조해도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나 베르나르는요, 스트레스를 풀고 영양을 균형적으로 섭취하고 운동을 하고 잘 쉬고 잘 먹으라고요. 이게 19세기에 무슨 돈이 되었겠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르나르의 내부 환경설을 전폭적으로 지지하는 것으로 보였던 베스트셀러의 저자조차도 한국에서 영양제를 판매하고 있는 현실을 보면서 저는 참 낙담을 하게 되더라고요. 전 세계적으로 돈 많이 버는 기업 중에 제약사가 많다. 그 말을 듣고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그게 다 우리가 병원에서 처방받아 구매했던 각종 약물 팔아 번 돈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류는 아직도 파스퇴르 철학에 빠져있는 현대의학의 그늘 아래 삽니다. 개인의 생활 습관을 바꿔서 건강을 지키려 하기보다 마법의 알약 하나 입에 넣어서 꿀꺽 삼키고 모든 병이 다 낫기를 바라시잖아요. 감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파스퇴르 스타일의 망상과 타성에서 벗어나야 될 때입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말을 하는 게 힘들었습니다. 계란으로 바위치기 하는 기분이었거든요. 그러나 요즘의 명쾌한 패밀리들을 보면서 희망이 생깁니다. 건강과 치료의 패러다임을 뒤엎을 때가 멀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레르기 치료 이야기는 하나도 안 하고 의료의 역사를 훑은 것 같아 보이지만 이런 이야기 하나하나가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이해하기 위한 철학적 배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는 이야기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거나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